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쳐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오늘 어디 한번 재미난 카드 마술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너무 쉬워서 그냥 보자마자 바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너무 쉽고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예언의 카드 한 장 준비해 왔습니다. 예언의 카드는 바로 3하트입니다. 이 3하트 미리 이렇게 예언의 카드 보통 공개하지 않는데 이렇게 공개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5장 정도의 카드를 사용해서 여러분들과 마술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 총 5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맞죠? 좋습니다. 총 5장이기 때문에 관객님께서 1부터 5 중의 숫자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 근데 1은 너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뭐 2부터 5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이제 관객이 어떤 숫자를 고르든 상관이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3이라고 했다 칩시다. 3. 좋아요. 제가 이제 카드를 한 장씩 3장을 세고 관객님께서 3을 말했기 때문에 그 3장씩 이렇게 하나, 둘, 셋 내리고 이 카드와 연관성이 있는지 확인을 해볼 겁니다. 확인해 볼까요? 연관성이 있나요? 별 연관성이 없죠. 별로 없습니다. 다시요. 하나, 둘, 셋. 연관성이 있을까요? 아, 뭐 A 스페이드 좋은 카드긴 한데 이 3하트랑은 별로 연관성이 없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에는 뭐 또 4인데 별로 연관성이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직 두 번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볼까요? 뭐 K는 뭐 3이랑 전혀 연관이 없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관객님께서 3이란 숫자를 정해주셔서 단 한 장의 카드만 이렇게 남게 되는데, 과연 이 카드가 이 카드와 연관이 있다면 신기하겠죠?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은 놀랍게도 같은 빨간색 3 다이아몬드가 나타나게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 자, 너무너무 쉽지만 너무너무 신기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가능한데요. 일단은 이제 1강이다 보니까 초보자 여러분들도 바로 따라 할 수 있으면서도 또 많이 알려지지 않는 그런 마술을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마술 이름은 이제 마술 이름 자체 어떻게 보면 해법인데요. 프라임 넘버 포스입니다. Prime number force. 그러니까 한국말로 번역하자면은 소수 포스라는 거죠. 포스라는 단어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내가 원하는 카드를 고르게 하는 기술이거든요. 자, 저는 이제 세팅을 했지만 세팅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해도 돼요. 이 중에서 뭐 3으로 했으니까 그냥 3으로 계속 진행해 볼게요. 카드를 맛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뭐 3 하나를 꺼내요. 뭐 3 다이아든 3 하트든 일단 3 다이아 하나 꺼냅니다. 먼저 보이는 거 그냥 꺼내세요. 그리고 내려놓으면서 뭐 이건 예언 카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간색 3 하나를 꺼내면서 예언을 하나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5장의 카드를 뽑을 건데 우선은 당연히 이 5장 중에 요거랑 제일 비슷한 3하트, 3 다이아랑 제일 비슷한 카드가 뭐죠? 그쵸? 빨간색 3이면 3하트죠. 3하트를 비롯해서 아무 카드 3장이나 그냥 꺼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중에 이제 검은색 3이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검은색 3도 이제 3이랑 이제 연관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3이 아닌 다른 아무 카드나 이렇게 준비해주면 되고요. 또 미리 보여주지는 마세요. 이렇게 카드를 꺼낼 때는 관객이 보지 못하는 각도에서 이런 식의 꺼내줍니다. 그리고 3은 항상 맨 위에 있어야 돼요. 제가 카드를 이렇게 잡았을 때 맨 위에 있어야 됩니다. 뭐 중간이나 아래에 있으면 안 돼요. 맨 위에다가 이렇게 세팅해 줍니다. 여기까지는 너무너무 쉽죠. 왜냐면은 그냥 누가 카드를 막 섞었어도 나는 그냥 이제 하겠다고 하면서 처음에 3 아무거나 하나 꺼내고, 하나 꺼내고, 하나 꺼내고, 그 다음에 5장은 일단 먼저 3 먼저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뭐 확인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3, 3 여기 있잖아요. 3 확인하고 그 아래로 5장 꺼내면 되잖아요. 그쵸? 안 보이게. 이러면은 바로 3의 위에 있게 되는 거죠. 뭐 어떠한 방식으로든 이 상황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냥 따라만 하면 돼요. 무슨 뜻이냐면은 관객이 이제 1부터 5 숫자 아무거나 말해도 되는데요. 결국에는 마지막으로 남는 카드는 맨 위에 있는 카드가 인 3이 남게 될 거예요. 뭐 제가 아까 3 했으니까 1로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1로 했다. 그러면은 하나를 내리고, 근데 이거를 잘 설명해 줘야 돼요. 왜 하나를 내리는지. 관객분께서 1을 말했기 때문에 한 장을 내린다고. 이 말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을 골랐다. 그러면은 한 장을 내리고 뒤집으니까 아니고, 한 장을 내리고 뒤집으니까 아니고, 사실 당연한 거죠. 1 하면은. 그쵸? 그쵸? 아니고, 아니고. 그럼 결국에는 3이잖아요. 이래서 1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1 말고 다른 카드, 1은 재미가 없으니까 다른 숫자를 말해주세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2를 말했다. 그러면은 3 위에 있습니다. 두 장, 두 장을 한 번에 내리지 마세요. 한 장씩 두 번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하고 뒤집어요.
아니네요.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까지 같이 하나, 둘 뒤집어요. 연관성이 없죠? 계속 똑같이 하면 돼요. 하나, 둘, 연관성이, 잠깐만요. 이러면 안 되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이거 아니고, 하나, 둘, 아니고, 하나, 둘, 아니고, 하나, 둘, 아니고. 그럼 결국에는 3만 남게 된다는 거죠. 이게 뭐 제가 뭐 1도 되고 2도 되고 3도 되고 4도 되고 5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5도 재미가 없긴 한데, <laughs> 그죠? 왜냐면은 그죠? 1, 2, 3, 4, 5 하면은 바로 이게 3이 나오기 때문에 5를 하면은 그냥 이렇게 끝나버립니다. 그러니까 관객이 5를 선택했을 때는 1, 2, 3, 4, 5 다섯 번째 카드 똑같습니다. 이렇게 가는데 이것도 뭐 신기하긴 한데 이제 그래서 바로 나오는 것보다는 이제 뭔가 이렇게 계속 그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것도 괜찮고요. 저는 방금 예언의 방식으로 사용했잖아요. 똑같은 3을 골랐다. 똑같은 3을 하지 않아도 돼요. 뭐가 있냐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좀 더 빠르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검은색, 어차피 포스니까 검은색들 사이에 빨간색 사이를 한 장을 맨 위에 올려둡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이제 예언 없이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이제 우리 색깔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과연 관객님께서 특별한 색깔을 고를 수 있는지 맞춰보겠습니다. 5장이니까 숫자 이제 1부터 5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예를 들어서 뭐 3을 골랐다. 그러면은 보세요. 1, 세팅은 이겁니다. 특별한 색깔의 카드만 위에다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1, 2, 3. 이번엔 검은색이네요. 검은색 한 장. 1, 2, 3. 이번에도 검은색 두 장. 1, 2, 3. 검은색 세 장입니다. 그래서 1, 2, 3. 이번에는 무슨 색일까요? 아, 검은색 네 장입니다. 그리고 한 장 남은 게 관객께서 선택하신 그 숫자에서 나온 카드인 게 마지막 카드가 유일한 빨간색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언 없이도 충분히 재미난 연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굉장히 재미있는 이제 프라임 넘버 포스였습니다. 뭔가 이게 수학적인 원리를 가지고 있는 포스이기 때문에 뭐 그냥 제가 사실 요 연출, 예언을 했던 연출은 뭐 언제 어디서나 하기 참 편하고, 또 제가 강의를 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그 사람들한테 실험하고 강의를 하거든요. 반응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원리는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요 마술은 사실 이렇게 쉬운 마술들의 단점이 뭐냐면요.
관객이 카드를 잡고 막 따라하다 보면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과정이 복잡하지가 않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마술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카드 마술로 진행하셔서 이제 그 관객의 기억을 흐릿하게 만들어서 나중에 유추하기 힘들게 하는 것도 참 뭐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술 배우기 첫 번째 강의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때 더욱더 재밌는 카드 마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굳이 항상 카드 마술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재미난 거 또 준비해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생각해 보면요, 굳이 카드일 필요는 없어요. 종이 5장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건 힌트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 원리를 배우셨으니까 재밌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